안녕하세요. 김종봉 따라하기 채널의 직장인입니다. 구독자 백오 분 감사드립니다. 영상 보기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댓글로 부탁드리는 건 여러분이 찾는 시장을 이기는 종목 댓글로 남겨주시면 시나리오 잡아보고 저도 매수해 보겠습니다. 제가 세력 정도의 레벨은 아직 아니니까 아직은 괜찮아 보입니다. 나중에 조회수가 많아진다면 고민해 보겠지만 지금은 자는, 작은 채널이니까 저도 부담 없이 매수 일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반성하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반성할 점은요, 오늘 에코프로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까지 갔다가 수익 후 매동매매를 진행한 매동매매를 진행하였고요. 점심에 자익을 단타 수익 삼 승 하였지만 기세를 몰아 미래 반도체 쪽에 매수를 하다가 꽉 물려서 오늘 손절 처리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의 매매 일지는 반성, 매동매매 진행 및 시나리오대로 진행 안 한 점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에코프로에서 이, 이 숫자를 갖다가 여기서 딱 끊었어야 되는데, 아, 다른 종목 그냥 둘러보다가 너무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해서 솔직히 자익을 괜찮은 위치에서 뭐 계속 뭐 제가 단타를 한 점, 그리고 기세를 몰아 미래 반도체 괜히 손댔다가 매수한 점, 이런, 이런 매수를 원하지 않는, 계획적이지 않는 매수를 지향한다고 했지만 그렇게 못한 점 사과드립니다. 아, 그래도 오늘 매수한 결과는 간단하게 봐야죠. 오늘 매수한 결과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일단 에코프로, 에코프로 제가 보시면 저번 주, 저번 주 시초가에 매수를 했고요. 시초가에서 물리고 오십삼만 이천에서 매수를 하고 오늘 오십오만 사천에서 매도 처리했습니다. 저는 이 꽉 물릴 거라 생각했지만 역시 거래대금이 깡패이기 때문에 결국 수익 그냥 원래 칠십만 원까지 갔다가 마이너스 칠십만 원까지 갔다가 수익 나고 만 원인가 수익 나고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에코프로를 통해 느낀 점은 암, 어, 그래도 그 거래대금 상위 종목인데 제가 좀만 더 제가 계획했던 금액에서 하지 못한 걸 뭐 다시 한번 반성합니다.
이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차 매수와 삼 차 매수, 손절가까지. 손절가도 솔직히 사, 사 차 매수를 진행하려고 했는데 삼 차 매수를 진행을 못했고요. 못하고 손절가까지 거의 다 근처 왔는데도 손절을 못하고, 야, 이게 생각보다 지금 여기서 이제 꺾여서 개미털기 한번 해주고 보내버렸거든요. 어, 내가 왜 여기서 그냥 매수, 매수 계획을, 매수를 오만 천팔백 원에 걸어놓을 걸 이런 생각이 들었지만 실제로 실행, 실행한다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 오늘 마, 만약에 실행을 했다면 좀 더 수익이 나고 제가 오늘 종가까지 한 번 더 가져갔을, 있었을 텐데 제가 너무 아직 경험이 부족하고 성급한가? 아, 이게 참 말로는 계획대로 하지만 이 계획대로 한 게 이 주식판에선 쉽지 않은 거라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점심에 자익을 매수했는데 자익을 매수하면서 아, 그냥 예전에 그 습관들이 <laughs> 계속 이제 겹치면서 buy sell buy sell buy sell buy sell. 어, 여기서 뭐 연습용으로 한 거기 때문에 수익이 그렇게 크진 않고 연습용 한 주로 테스트를 했을 땐 좋았는데 이 기세를 몰아 이 기세를 몰아 미래 반도체 쪽에서 요렇게 진행을 하다가 그냥 손절 콱 물렸습니다. 물려서 실제 오늘 결과는 이십만, 지금 십오만 원 손실, 오늘 십오만 원 손익 발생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아, 참 아무리 계획을 하고 있지만 이 흔들리는 마음 가운데 정말 쉽지 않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오늘은 근데 오늘 워낙 장이 좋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지금 삼성전자부터 해서 에코프로부터 해서 모든 종목들이 지금 상승을 하고 했습니다. 지금 거래대금 상위 종목 봐도 다 빨간불이죠. 네이버, 하이브, 이브이 첨단소재 빼놓고 오늘 진짜 장은 불장이었습니다. 불장이었기 때문에 저도 참 주체를 못했는데 그래도 마음을 한 번 더 다지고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점 한 번 더 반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내일, 내일 지금 현재 종가에서 진행한 종목은 바이오니아입니다. 바이오니아가 현재 제가 매수한 가격은 오만 육천팔백 원이고요. 오만 육천팔백 원입니다. 그래서 저희 그냥 계획, 계획은요. 자, 일 차 매수 오만 육천팔백 원. 한 번 더 이제 고점을 한번 찍, 한번 그래도 터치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오만 육천팔백 원, 이 차 매수, 어, 오만 사천팔백 원.
네, 손절가는 오만 이천 원에 오만 이천팔백 원? 아, 오만 원, 오만 원 아래까지 더 가야 되겠네요. 이차 매수 변동이 하도 심하니까 오만, 오만 이천 원, 오만 이천팔백 원까지 가고요. 손절가 오만 팔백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기회를 줄지 모르겠지만 바이오니아의 계획은 이렇고요. 그리고 종가 매수, 종가 오면, 아니, 그 갭 띄워, 띄워주면 바로 매도하겠습니다. 아홉 시에 갭, 갭, 음, 한 뭐 삼 퍼센트만 된, 삼 퍼센트 이상만 돼도 여도 매도 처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뭐 계획을 하고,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또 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고요. 미래 반도체 오늘 좀 떨어지긴 했지만 워낙 지금 오, 어제, 어제 분위기 좋아서 샀는데 이렇게 좀 그 변동, 위아래 변동폭이 굉장히 심했고요. 에코프로도 좋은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내일 아마 진짜 이거 갭 띄워줄 것 같은데요, 느낌이. 위치가 어, 또 한 번, 또 한 번 고점의 기회가 오는데 지금 나스닥이 굉장히 위치가 또 좋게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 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승은 많지만 손절 처리했고요. 내일 한번 계획, 제 매매 계획 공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